안녕하세요. 유전자 검사 이 편으로 돌아온 강남차여성병원 산과 전문의 한유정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엔아이피티 검사에 이어서 임신중독증 예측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신중독증이란 무엇일까요?
임신중독증은 삼 대 산모 합병증 중에 하나로 산모와 태아 사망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질환이죠. 전 세계 산모 사망의 십사 퍼센트는 임신중독증 및 경련까지 하게 되는 자간증과 관련이 깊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임신중독증 굉장히 무서운 질환이긴 한데요.
네.
임신중독증 진단을 어떻게 하는지 조금 말씀을 드려야겠죠? 네.
네.
일반적으로는 시기상으로는 임신 이십 주 이후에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진단 기준 가장 중요한 거는 혈압입니다. 그래서 고혈압이 나타나야 되고 거기에 플러스 단백뇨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단백뇨가 없더라도 이런 임신중독증과 관련돼서 혈소판이 낮아진다든지 간 기능이 안 좋아진다든지 하면 사실 혈압이 높은 경우에 그냥 임신중독증으로 진단을 내리게 되죠. 그래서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단백뇨가 없어도 임신중독증이 나서 나타나서 경련을 하는 경우가 삼십팔 퍼센트 정도에 이른다고 하니까요. 굉장히 사실은 무서운 질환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임신 중독증으로 병원을 찾는 산모가 이천십칠 년 기준 일 년에 만여 명에 달하였는데 오 년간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음.
임신 중독증이 최근에 증가하는 원인은 고령 임신의 증가, 시험관 시술로 인한 쌍태 임신의 증가, 또 비만의 증가 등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거는 미국의 통계와도 동일한 추세입니다.
임신 중독증은 산모 장기가 손상이 되고 경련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산모한테 굉장히 치명적이기도 하고, 임신 중독증 때문에 조산이 일어나거나 태반 조기박리 등이 발생을 해서 사실 태아에게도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임신 중독증 환자가 이만큼 많이 증가하는 만큼 정확한 진단이 굉장히 중요하겠는데요.
네.
임신 중독증 여부를 조기에 발견해서 대처할 수 있으면 사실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고혈압과 단백뇨가 동시에 나타나지 않는 환자들은 임신 중독증 진단이 늦어져서 적절한 치료를 제때 받기 힘들 수 있거든요. 따라서 고위험 임산부는 꼭 임신 중독증 검사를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선생님 얘기하신 고위험 임산부 기준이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임신 중독증의 과거, 과거력이나 가족력이 있는 산모분들, 또 두 번째는 고혈압이 있는 산모, 세 번째는 소변에서 단백뇨만 검출되고 혈압은 또 정상인 산모, 또 초음파상 태아 성장이 자라, 성장 지연이 의심되는 산모, 다섯 번째는 간 기능 검사 결과상 간 효소 증가를 보이는 산모, 이렇게 다섯 가지 케이스 중 하나 이상에 해당이 되는 경우에는 꼭 검사를 받아서 이것이 임신 중독증에 준하는 입원 치료가 필요한 상태인지 아니면 외래 진료만 받아도 괜찮은지 의료진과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음. 그럼 어떤 검사, 어떻게 검사를 해야 되는 걸까요? 저분들은?
임신 이십 주 이후 혈액검사인 에스플리 원, 피엘지에프 비율 검사를 통해 임신 중독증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임신 중독증 여부를 확인하고 증상, 증상이 나타나기 전부터 질환 발생을 예측할 수 있는 것인데요. 에스플리 원은 혈관 생성을 억제하는 유전자, 피엘지에프는 혈관 생성을 촉진하는 유전자입니다.
음.
이 두 가지 유전자의 비율에 불균형이 생기면 임신 중독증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음.
임신 중에 혈압이 높아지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꼭 임신 중독증이 아니어도.
맞아요. 맞아요. 특히 겨울에, 그죠?
어, 네, 뭐 아니면 집에서는 혈압이 정상인데 병원에 오기만 하면 혈압이 올라가는 분도 있고, 네.
네. 맞아요. 저만 보면, 그쵸? 혈압이 막 올라가시고.
<laughs> 혹시 뭔가 잘못, 무슨 뭔가 잘못되지 않았을까 불안하셔가지고 심리적인 원인으로도 임신 중독증과 관련된 고혈압이 맞는지, 또 임신 중독증이 아닌데 임신성 고혈압만 있으면 혈압 조절을 하면서 잘 임신을 유지할 수 있고, 근데 임신 중독증은 일단 바-, 발병을 하게 되면 며칠 내로 경증에서 중증으로 빨리 악화될 수도 있고 응급으로 분만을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음.
또 임신성 고혈압도 어느 순간 갑자기 임신 중독증으로 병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타이밍을 포착하는데 에스플리 원, 피엘지에프 검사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검사의 진단, 예측 그 기준이 있죠.
네, 그렇죠.
네.
임신 중독증이 나타난 산모의 경우 이제 에스플리 원, 피엘지에프 비율이 수치가 증가하게 되는데, 임신 삼십사 주 이전에는 그 수치가 팔십오 이상이 되면 임신 중독증으로 진단할 수 있고요. 삼십사 주 이후에는 에스플리 원, 피엘지에프 비율이 백십 이상이면 임신 중독증으로 진단, 예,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임신 중독증 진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삼십팔 이상의 고위험군 수치를 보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수치가 증가하고 임신 중독증 증세가 심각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검사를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반복해서 해야 할 수도 있거든요. 검사 주기와 시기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 주치의가 결정해야겠죠.
음.
이 피검사를 아까 말씀하셨는데 보통 얼마 만에 환자한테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어, 임신중독증은 빨리 진단이 되는 게 가장 좋잖아요. 임신중독증은 바-, 증상이 발현되면은 하루 이틀 내에도 경증에서 중증으로 악화될 수 있거든요. 저희 병원에서는 일주일에 세 번씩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늦어져도 다음날 검사 결과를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하루나 이틀 내에 임신중독증 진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체 병원에서 검사를 하-, 검사를 하지 않으면 아무래도 검체가 다른 기관으로 가서 결과가 보고될 때까지 수일이 걸릴 수도 있고, 아무래도 저희 병원보다는 검사 결과를 더 늦게 알 수밖에 없어요. 검사 결과를 빨리 알 수 있다는 것이 강남차 여성병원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임신 중독증은 정말 진단이 되면 오전에 의심돼서 입원시키면 오후에 갑자기 확 안 좋아져가지고, 그쵸?
네, 맞습니다. 바-, 네, 바로 뭐 응급 제왕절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다반사죠.
바로 수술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라고 하면, 어, 임신중독증 검사에서 아주 안전한 수치를 보인 경우에는 또 안심을 하고 외래에서 정기 산전진찰을 받을 수 있거든요.
맞아요.
다른 병원에서 혈압이 높아서 빨리 아기를 낳아야 한다고 이제 겁을 먹고 오신 산모분들도 또 이 검사를 하고, 아, 이것은 지금 당장 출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켜볼 수 있구나, 그런 안, 안심되는 설명을 듣고 가시기도 합니다.
임신 중독증은 진단이 내려지면 사실 바로 분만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 이렇게 임신 중독증이 아니게 되시는 분들은 사실 쓸데없는 조산도 네, 피할 수가 있는 거여서 굉장히 외래에서 하면 많은 도움을 받는 검사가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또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어머님이 임신 중독증이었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산모분들이 굉장히 불안해하시죠.
맞아요.
예.
그리고 특히 첫째 때 임신 중독증이었으면 또 둘째 때는 사실은 그 위험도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저런 검사들이 있다는 거를 뭐 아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 저 검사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일, 네. 네. 안 됐, 네.
네, 그래서 이런 검사도 있다는 거를 알고 네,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해서 결정하면 굉장히 불안한 마음으로 혈압 높아지는 거 막으실 수 같겠네요.
그러면 <laughs> 막 혈압 높아지는 거 막을 수 있고, 또 과잉 치료도 막을 수 있고.
맞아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임신중독증 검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임신 전에 꼭 받아야 하는 만프리 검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프리 검사가 무엇인지 잘 모르시겠죠?
네, 모르시는 분 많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궁금하시다면 다음 편을 꼭 시청해 주세요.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